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25년 7월 28일 월요일 2시 30분 기준 수이코인 보겠습니다. 현재 5,848원, 마이너스 0.7% 정도 하락 중에 있는데요. 시장이 갑자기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최근 단기 랠리에 따른 이익 실현 매물과 일부 알트코인 규제 이슈가 맞물리며 조정폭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시장은 그동안 과열됐던 것을 조금 식혀주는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수이코인 조용한 것 같지만 6월 저점 대비 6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6,000원 매물대를 계속 뚫어주려고 시도를 할 것이다. 이번에도 여기서 한번 막혔고요. 5월에도 6,000원에서 한번 막혔었습니다. 이제 불장 탄력 받아서 이 6,000원 매물대만 시원하게 뚫어준다면 신고점인 이 8,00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보유 중인 수이코인 홀더분들 정말 많으시죠? 신규로 진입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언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망, 호재, 뉴스, 대응 방법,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1억 6천을 넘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이더리움이나 리플도 미친듯이 오르면서 다시 한번 슬슬 불장 사이클이 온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알트불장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60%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알트불장 시작이라고 하고 있죠. 현재 60.73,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알트불장 시작되기 전에 대비하셔야겠죠. 기회는 왔고 준비된 자만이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불장에서 이 수이코인 주목해야 되는 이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이는 이 메타 출신 개발자들이 만든 초고속 블록체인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코인이죠. 진짜 기관들이 투자하고 실사용이 가능한 블록체인인데 속도는 솔라나보다 빠르고 수수료는 폴리곤보다 값싸고 개발 자유도는 이더리움보다 유연합니다. 쉽게 말해서 차세대 웹3 플랫폼을 위한 맞춤형 체인이란 거죠. 그리고 최근 호재도 보시면 홍콩 동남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해가지고 수이재단은 홍콩 웹3 펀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 아시아 웹3 인프라의 확대에 기대감이 급증하고 있고, 파이낸스 계열 서비스와 testnet 론칭으로 실사용 DeFi 생태계 이제는 테스트가 아닌 실행 단계로 진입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VC들의 투자, 가장 유명한 앤드리슨 호로위츠랑 점프 크립토, 새로운 대형 VC들의 참여로 기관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이재단에서 투자한 이 덱스 모멘텀이 4개월 만에 사용자 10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 ETF 기대와 실사용 기술력, 그리고 폭발적인 이 TVL까지 갖춘 프로젝트라 터지기 일보 직전의 상태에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까지 올라가냐, 언제 매수 매도하냐겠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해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완벽한 N자 파동을 만들어주면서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고, 불장 탄력만 받으면 연초에 나왔던 이 8,000원까지 시원하게 상승해 줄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매물대 지지 구간인 이 6,000원 계속 뚫어주려고 시도 중에 있죠. 이 6,000원만 돌파해준다면 신고점 이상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위로는 매물대가 쌓여있는 게 전혀 없고 천장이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미친 듯이 쏘아 올릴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수이는 최소 10,000원까지는 무난하게 찍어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 보유 중인 분들은 대응법 매도가 잡아드리고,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눌림목 왔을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6308-6483으로 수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향후 수이코인에 대한 전망과 예측 데이터 보내드리고, 세력이나 재단, 고래 물량 매집 신호 확인되면은 매수 매도 타점, 급등 시점 잡아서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수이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다시 시장이 받쳐주고 한번 펌핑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상승할 겁니다. 앞으로 대응 잘해서 큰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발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꼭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308-6483으로 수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100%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 밑져야 본전이다 생각하시고 문자 받아보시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 잡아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이 불장 사이클이죠. 이번에 졸업할 수 있는 이 밈코인, 자, 핵심 정보 하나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불장에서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밈코인 생태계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차량 결제할 것이라고 밝혔고, 이런 언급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밈코인 강세장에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최근 AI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메타의 코인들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최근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AI를 꿈꾼다고 하면서 본인이 설립한 이 XAI를 통해서 그룩3를 출시를 했죠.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인 이 구글에서도 인공지능 이 제미나이를 출시를 하면서 구글 엔진을 비롯한 모든 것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처럼 AI 분야에 관련된 대기업의 발표가 줄지어 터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AI 관련된 메타를 봐야 되는 건 물론이고, 이와 관련된 밈코인에 투자하면 수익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상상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한 종목 말씀드리면 이 AI 도지라는 밈코인이 있죠. 도지코인을 모티브로 삼은 것이고 사전 판매 단계에서 150억 달러 이상의 모금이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던 AI 도지입니다. 보시면 앞자리 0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그런데 이 0이 한 3, 4개만 지워진다 해도 정말 수천에서 수만 프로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AI 도지 밈코인 쪽으로도 주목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가올 불장에서 이런 AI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밈코인들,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문 트레이더 5명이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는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 저희와 여러분들 같이 정보 공유하고 같이 돈 벌어보자는 겁니다. 코인 시장 아시겠지만 절대 혼자서는 돈 벌기 힘듭니다. 무료 소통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보이시는 제 번호 6308-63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AI와 관련된 밈코인 100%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일 단타 종목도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관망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회원가입이나 뭐 금전요구 없고 100% 무료로 진행하다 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는 왔고 준비된 자만이 수익을 잡을 수 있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 6308-6483으로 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이번 불장에서 인생 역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